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칠 면에 있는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나팔 무저갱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 연기 가운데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이 이르시되 땅이 풀이나 푸르시나 푸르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과, 말들과 말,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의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 다섯 달 동안 사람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불루온이더라. 첫째의 화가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둘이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부분은 요한계시록 팔 장 육 절에서부터 일곱 나팔을 든 천사들이 나팔을 부르는 심판의 장면들로부터 이어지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심판 가운데서 성도는 어때야 하며 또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고자 하시는지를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하늘에서 땅에 별이 떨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부분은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에 나타나는 것과 같이 계명성이 하늘에 떨어졌는데 그 계명성은 내가 하늘에 올라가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라고 말하는 하나님과 동등되게 하려는 사탄이라는 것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하늘에서 떨어진 사탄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다고 합니다. 무저갱은 우리들이 알고 있는 지옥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사탄은 그 열쇠를 받아서 이 지옥의 문, 무저갱을 열고 그 안의 것들을 풀어냅니다. 그곳에서 올라온 연기와 모든 것들은 해와 공기를 어둡게 만든다고 하는데, 이것은 사탄에 의해서 이 온 세상이 어둠으로 깊이 드리워지게 됨, 특별히 영적으로 이 세대가 혼란스럽게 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그 이미지를 그려보게 되면은 마치 사탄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어두움 속에서 황충이 올라오는 것을 바라보는데요. 이 황충은 메뚜기라고도 우리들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도 이 메뚜기의 재앙들을 우리들은 종종 발견하는데요. 기억 남는 여러 구절 중에 한 가지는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에서부터 나타나는 열 번째 재앙 중에 메뚜기 재앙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하나는 요엘서 이 장에 나타나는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께서 메뚜기로 이 땅을 심판하겠다라고 하시는 그 장면을 기억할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황충이라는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재앙입니다. 메뚜기 떼가 식물을 쓸어버리고 사람들에게 극심한 고통을 가져다 주는 것. 열 번째 재앙에서도 살펴보면요, 우박의 재앙 이후에 무너져 있는 모든 이 땅의 식물들을 쓸어가 버리는 메뚜기의 재앙을 바라볼 때에 그들이 당할 그 큰 고통은 어떠한 고통일까요? 사실 저희 나라에는 메뚜기 떼로 인한 재앙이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뉴스에서 종종 사람의 병을 옮기는 것이 아니지만 여러 곤충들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뉴스들을 종종 듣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들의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 이 메뚜기 떼의 재앙은 한 해의 농사를 완전히 망치고 일 년의 모든 수확들을 잃어버리게 하는 실제로 자연재해와 같은 이러한 재앙들이 이 백성들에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재앙 가운데에서 메뚜기, 황충이 풀은 식물들을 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고난을 주도록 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곤충은 단순히 그냥 곤충이 아니라 전갈과 같은 권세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황충들의 공격으로 인하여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느끼고 있는지 우리는 육 절에서 그 고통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고 내가 이제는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부르짖는다 할지라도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사탄의 고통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그 고난이 얼마나 극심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특별히 또 말씀은 전갈에 쏘여 있는 사람처럼 그 몸이 독으로 인하여 타들어갈 만한 아픔과 고통 가운데 놓여져 있게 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고난, 이러한 아픔의 시기들을 바라볼 때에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만 같이 사탄이 우리들을 큰 고난과 시험 가운데 넘어뜨리고 우리를 무너지게 만드는 것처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저희들이 말씀 속에서 발견해야 되는 것은 단순히 사탄으로 인하여 이 땅이 심판받습니다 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드러나고 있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하심을 저희들은 묵상해야 됩니다. 심판의 스토리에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열쇠를 주신 분이 누구이신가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일 절 하반절에 보시면은 하늘에서 떨어진 그 별에게, 그에게 하나님께서 무저갱의 열쇠를 허락하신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탄이 그 권세를 사용할 때에 내가 힘이 있는 대로 이 세상을 심판하고 고난에 빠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권세 안에서만 그 일들을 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사 절 하반절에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이 본문에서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이 땅에 대한 심판은 무차별적인 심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에 세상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그 심판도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다섯 달로, 그리고 그들이 죽지 않고 괴롭게만 하라라고 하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영역과 범위, 범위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탄의 모든 통제 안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새 이스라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알고 있는 출애굽기의 십 장의 재앙에 나타난 그 백성들을 보호하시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과 같이 오늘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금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과 아픔 속에서 다가올 큰 환난을 바라보며 무엇을 준비해 가야 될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황충을 묘사하고 있는 칠 절 이후의 내용들은 사실 이 재앙이 나타나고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더 깊게 생각해 보게 합니다. 전반적인 이 황충의 모습들을 전쟁에 나가는 군마와 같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는 사람과 같이 묘사합니다. 정말 힘이 있고 강한 군대와 같이 다가오는 이 사탄의 군대들. 하지만 그 모습은 여인의 머리털과 같이 사람들을 미혹할 사탄의 특징들을 이야기하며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사탄의 이빨과 또 강한 흉갑, 그리고 그 소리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며 우리가 얼마나 큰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상상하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로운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심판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이 장면들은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시험할 것인지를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서도 아름다운 것 같이 우리를 미혹하고 또 우리를 파괴하는 이 세상의 수많은 상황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끊임없이 우리들은 이 사탄의 유혹 가운데 무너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에게 있지 아니합니까? 세상 속에 퍼져 있는 이 사악한 질서의 모습들, 우리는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 시험에 넘어지며 이 사탄의 속임수 가운데 심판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말씀의 자리에서 견고히 서 나가야 됨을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이 시험이 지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 이후에 두 번째의 화가, 두 개의 화가 이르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이 이 백성들에게 또 이 땅에 주어진 이유는 아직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또 이 땅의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오실 시간과 기회를 그들에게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로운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은 몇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이 땅에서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온다는 것을 저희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그 심판의 고난은 상상조차 할 수도 없는 아픔과 고통의 시간입니다. 죽고자 하여도 죽지 못하는 그 고난의 시간. 하지만 이 심판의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하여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이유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저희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 고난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들을 지키고 도우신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잊지 않아야 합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이 나아가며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주신 그 기회대로 다시 한 번 더 믿음 잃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로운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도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여러 신앙의 도전들을 받고 심한 고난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할 때도 있습니다. 아니, 때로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방해가 없이 놓여져 있는 이 상황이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무너지게 만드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저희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그때에 우리들은 어떠한 믿음을 지키고 있으며 이 고난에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백성 중에 거하기 위하여 다시 한 번 더 말씀과 기도로 바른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성경 정독대회에 우리의 마음을 함께 더 모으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어디에서부터 시작합니까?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회개하며 나아가야 됩니까? 라는 질문 앞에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게 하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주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간절히 나아가는 이번 한 주간이 우리의 삶이 삶 속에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이 땅의 심판이 곧 다가오고 있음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들을 마비되게 만들고 무너지게 만들며 사탄이 주는 그 고난은 우리의 목숨이 끊어지기를 원하나 끊어지지 아니할 정도로 끊임없이 이어지는 고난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라는 질문 앞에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지킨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할 때에 오늘 우리 삶에서도 그와 같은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지키시고 다시 한번 더 우리들이 그 안에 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속에서 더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든 새로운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